안녕하세요. JABAPOS입니다. 오늘은 POS 할인 기능 중에 Mix and Match 기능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이게 정확한 뜻은 무엇이냐면, mix는 섞이다, 만들다, 이런 사이좋게 어울리다라는 뜻이고요. Mix and Match 할인 기능은 서로 다른 제품들을 묶어가지고 할인을 하거나 판매할 때 사용되는 프로모션 할인 기능이에요. 가령 이벤트 중인 햄버거 한 개의 가격이 5,000원이고 한 개를 사면 하나를 더 준다는 그 할인 방식, 40여 가지의 할인 기능이 있을 정도로 이 Mix and Match discount 설정 기능은 이미 외국에서는 의류점이라든지 식료품점, 슈퍼마켓, 화장품샵, 다양한 전문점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 기능들이에요. 즉, 이 promo는 동일 아이템 두 개를 사면 한 개를 공짜로 준다는 뜻인데, 이 Mix and Match에 대한 그 할인 기능은 약간 좀 달라요. 동일 아이템이 아니고 다른 아이템을 혼합해가지고 구매했을 때 이 구매 수량이 일정 값에 도달을 하면 Trip Level 프로그램, 그러니까 일정 금액을 할인해 준다라는 여러 가지 기능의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중 편의점이나 우리 화장품 상점에서 많이 볼 수 있는 1+1 행사 상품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이게 한 개의 가격으로 두 개를 살 수 있는 기능인데요. 그 기능을 이용하시려면 관리 탭에 보시면 프로모션 기능이라고 있어요. 이거를 클릭하시면 여기서 이제 추가 버튼을 누르시고요. Mix and Match에 대한 할인 기능에 대해서 이제 표시를 해줘야겠죠. 영어로 할 수도 있고, 한 개 사면 하나가 공짜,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는 해당되는 이벤트의 날짜, 시작 날짜하고 종료 일자를 지정을 해줘야겠죠. 4월 30일까지 하고요. 여기서 이제 유형을 보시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설명할 것은 합계 수량이 몇 개일 때 무료 수량은 어떤 걸 줄 것인지 요거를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수량이 3개가 판매가 됐을 때 무료 수량은 하나가 되는 것이고, 이 3개를 샀을 때 어떤 상품에 대해서 무료를 줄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체크를 하는 부분인데, 일단 어떤 상품을 할 것인지 한번 볼게요. 지금 상품 데이터가 공구 전문점에서 사용하는 마스터밖에 없어가지고 일단 이 부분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상품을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면 상품이 이 수량별 무료 수량이니까 quantity가 3개일 때 무료 수량이 1개고 이거에 대한 상품은 여기서 이제 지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 비고란이나 알림창은 뭐냐면 캐셔가 이제 알아볼 수 있게끔 이렇게 입력을 해 놓으면 판매창에 캐셔가 해당되는 바코드를 찍을 때 이거에 대한 상품 정보를 보여주는 이 텍스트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지정을 하고 판매를 했을 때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서는 판매창인데요. 아까 해당되는 상품을 한번 찍어 볼게요. 찍으면 아까 전에 우리가 이제 메시지를 알림창에다가 이제 집어넣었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메시지가 뜨게 돼요. 그래서 두 개를 사면 하나가 이제 공짜다. 그리고 날짜가 시작 날짜하고 종료 날짜가 이렇게 표시가 되겠죠. 그래가지고 이제 확인 버튼 누르고 한 번 더 찍고 한 번 더 찍게 되면 그림처럼 세 개가 찍혔고 단가가 34,000원인데 68,000원으로 나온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원래 상품 가격은 102,000원이지만 3개를 샀기 때문에 34,000원이 할인된 금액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제 영수증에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지금 해당되는 상품이 세 개가 이제 원래 가격이 102,000원인데 두 개 사면 이제 한 개가 프리라는 메시지가 나오고 마이너스 34,000원이 할인된 금액으로 나오죠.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이제 어떤 할인이 됐고 그 다음에 해당되는 이벤트 상품이 어떤 메시지인지 어떤 할인인지를 캐셔한테 이제 알려주는 기능이었어요. 이게 이제 1+1이라든지 2+1이라든지 이런 기능으로 화장품 샵이나 이런 데서 많이 사용하는 기능들이에요. 자, 이번에는 이벤트 상품 3개가 판매됐을 때 무료 수량을 1개를 주겠다라는 기능 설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가령 이제 화장품 상점에서 기초 화장품을 3개를 샀을 때 마스크팩을 무료로 준다라는 그 이벤트 행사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거하고 비슷한 이제 판매 기능입니다. 여기서 프로모션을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추가 버튼 누르시고 두 번째 합계 수량별 지정상품 무료 수량 이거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여기에 명칭 집어넣으시고 자, 무료 수량까지 포함해가지고 총 4개가 돼야 되겠죠. 그리고 무료로 줘야 될 수량은 1개가 되고, 그죠? 그리고 지정된 상품, 이벤트 지정 상품이 선택이 되고, 요거를 4개 샀을 때 어떤 상품을 공짜로 줄 것인지, 그래서 이제 무료 상품 선택하시고요. 그래서 보시면 지정 상품 3개를 사고 무료 상품 1개 증정이니까 요 녀석이 4번이 찍혔을 때 요 녀석이 하나가 무료로 제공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벤트 지정 상품 하나만 나왔으니까 이 이벤트 무료 상품도 여기 그리드에다가 집어넣어 줘야 돼요. 그래서 플러스 클릭하시고요. 여기에 이벤트 무료 상품 더블 클릭하셔가지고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이제 두 개가 됐죠. 그래서 이벤트 지정 상품 3개를 바코드 스캐닝하면 요 상품에 대해서는 이제 계산이 안 되겠죠. 그래서 이제 판매화면에서 제대로 적용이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제 판매화면에서 해당되는 바코드를 찍어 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정상적으로 적용이 됐다라는 게 지금 메시지로 뜨죠. 또 한번 클릭하고 또 한번 선택하고 아까 무료 상품을 찍게 되면 이런 식으로 총 3개의 합계 금액이 15,000원이고 이 이벤트 무료 상품은 이벤트 설정한 대로 단가는 5,000원이지만 계산이 지금 총액으로 제로가 나온 걸로 확인할 수 있겠죠. 여기서 이제 다중결제 버튼을 눌러가지고 영수증을 한번 보시면 여기서 지금 지정 상품 3개 사면 5,000원이 할인된다라는 지금 영수증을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화장품 샵이나 의류 전문점이나 슈퍼마켓, 여러 상점에서 다양한 이벤트 기능으로 이제 활용할 수 있는 할인 기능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이 밖에도 지금 지정 상품이 서로 다른 제품이 3개가 모였을 때 얼마를 할인해 줄 것인지, 어떤 상품을 무료로 줄 것인지, 이런 것들에 대한 기능 설정들이 사용자의 옵션에 따라 다양하게 이제 활용할 수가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프로모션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